굉장히 더디게, 예, 지금 들어와서. 오, 뭐야 이거. 자, 오늘 물 좋아요. 어, 깜짝이야, 씨. 니드킹, 니드, 니드, 니드킨? 너의 씨피는? 아, 리액션하기 참 애매한 씨피다. 야, 이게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고 조금 낮은 편인데 그렇다고 엄청 낮은 것도 아니고, 야, 이럴 때 진짜 비제이로서 리액션하기가 참 애매한 친구인데. 와, 이제 그, 이도 저도 아닌 친구가 나왔네. 아, 그래. 일단 잡고 보자. 어. 자, 제토디 천원 결국 어떻게 됐나요? 유튜브로 확인하시고. 아, 어, 어, 잠깐만. 야, 야! 장난하지 말고. 어, 멀리 있네? 자, 멀리 던져. 오케이. 오케이. 영 점 조준 제대로 하고. 쓰리, 투, 원. 나이스 개차. 넌 내 거야. 오케이. 독, 야, 베스트네. 독지르게 지진 베스트 스킬 떠버렸고요. 자, 니드킹을 봐줄까? 아주 강해. 공격이 대단해. 훌륭해. 아, 근데 씨피가 애매하다. 와. 일단 가겠습니다. 씨피가 애매하네. 오케이, 삼 천짜리. 자! 안녕하십니까. BJ 스뎅뎅입니다. 예, 월미도에 나가 있는 스뎅뎅 특파원입니다. 자, 갑자기 수저가 나온 이유, 왜일까요? 자, 최근에 제가 붐볼을 베스트 스킬을 떴는데 오늘 드디어 출정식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물기아펌 갸라도스 삼천짜리를 올려놓은 상황인데요. 자, 기, 그 박명수 형님이 그랬죠? 나는 나 자신을 뛰어넘었다. 예, 저도 저 자신을 뛰어넘기 위해서 제 갸라도스를 한번, 어, 상대하면서 승부를 펼쳐보겠습니다. 자, 일단 스파크의 십만 볼트 베스트 스킬이 떴는데 좀 기대가 됩니다. 처음 써보고, 어, 아직 유튜브 구독 안 하신 분들 유튜브 구독과 어, 피씨 모바일로 보시면 화면 터치 상당하다 보시면 다운 표시 즐겨찾기 있습니다. 위, 아래, 위, 위. 아래쪽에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출정식 찢어보겠습니다. 자, 붐볼 출정식 제대로 한번 달려볼게요. 야, 일단 덩치 보소? 오씨! 야, 화면 위쪽까지 점프하는데? 야, 스파크 십만 볼트! 십만 볼트! 야, 얘 뭐야? 얘 이거 핑퐁이야? 그 옛날에 우리 그 초등학교 때 그 돈 주고 그, 그 뭐 점핑하는 거 그거 같은데? 그 느낌인데? 자, 십만 볼트. 아, 아, 자, 십만 볼트. 오케이, 좋았고. 야, 하품 나온다. 피해야 돼. 아!
명수 형님, 저는 저 자신을 뛰어넘지 못했습니다. 형님은 진짜 대단하신 분입니다. 아, 나는 나 자신을 뛰어넘지 못했어. 또 렉 걸렸고, 우리 선생님도 오셨어? 아, 또 선생님 방문하셨네요. 아, 또 붐볼 졌다고? 어, 우리 지피에스 선생님들이 또 왔나 보네. 어? 아, 야, 붐볼 왔대. 야, 붐볼 찢어야 돼. 아, 또 선생님들 오셨구만. 아하, 그래도, 야, 근데 점프를 오지게 많이 하네. 야, 그래도 쓸만하네. 아, 근데 딜이 그렇게 막, 어, 그렇진 않아요. 그래도 재미로 한번, 어, 전기 pokemon. 나쁘지 않아. 재미로 쓰세요. 재미로 쓰세요. 그냥 갸라도스 재미로 그냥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서 꿀팁. 부평공원이 지금 찌리리공 둥지입니다. 아, 하지만 아무도 안 가겠지? 아!